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는 없을까? 믿을 만한 조력자를 어디서 찾지? 투자 받기도 너무 어려워. 벤처기업의 가능성을 꼼꼼히 살펴볼 수는 없을까? 같은 고민을 가진 스타트업과 벤처기업 투자자들을 위해 사업 아이디어에 대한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발전된 방향을 모색해 나갈 수 있는 피트인이 탄생했습니다. 피트인은 스타트업의 독창적인 사업 아이디어와 아이템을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고 평가하는 방식으로 중소벤처기업의 성장을 지원하는 참여자 중심의 문제 해결 플랫폼입니다. 새로운 사업을 준비 중이거나 중소벤처기업과 정보를 나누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서로의 사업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형성된 네트워크 안에서 사업가이자 다른 참여자의 컨설턴트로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모든 참여자는 피트인에서 제공하는 정보와 서비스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벤처에 특화된 오피니언 리더의 영상 인터뷰 컨텐츠를 비롯해 벤처기업들의 성공 사례와 시장 동향 정보, 요약된 스타트업 관련 미디어 기사를 리포트에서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노이즈에서는 각자가 가진 관심 분야별로 자유롭게 토론방을 열어 대화를 나누거나 크루끼리의 전문적인 의견을 나누고 컨설팅을 받음으로써 벤처기업 간 참여자 간의 네트워크를 자연스럽게 형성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스파크에서 사업 아이템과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홍보하고 참여자들의 솔직하고 편견 없는 평가를 통해 빠른 사업 전환과 의외의 협업, 좋은 투자 연결의 기회를 얻음으로써 사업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벤처 관련 분야 이외에 인문, 예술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스타트업과 만날 수 있는 다채로운 오프라인 행사 정보도 이벤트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쉽고 편리하게 만나는 스타트업 모바일 메신저 피트인을 만나는 순간, 시행착오와 경제적 손실은 줄이고 짧은 시간 안에 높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무한한 잠재적 가능성을 가진 중소 벤처 스타트업의 꿈, 피트인과 함께 키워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